디스크 이외에도 허리 통증을 가져오는 척추 질환이 있습니다.
이게 지나가는 관이 이게 척추관이고요. 이게 이제 좁아지는 병이 척추관 협착증이 되겠죠.
네.
하지방사통, 다리로 저려내려가는 증상이 동반이 되죠.
척추관협착증. 아, 이건 어떤 병일까요?
우리 몸에는 척추신경이 지나는 관이 있거든요. 그게 척추관이라고 하는데 그 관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좁아지는 병이 척추관 협착증입니다.
네. 어, 이 척추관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이 모형에 보시면 이게 이제 척추뼈랑 뼈 사이 디스크가 있고요. 그 뒤에 이 노란 게 척추신경이거든요.
네. 음.
이게 지나가는 관이 이게 척추관이고요. 이게 이제 좁아지는 병이 척추관 협착증이 되겠죠.
네. 아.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퇴행성 변화 때문에 생기는 협착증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아.
왼쪽처럼 신경관이 잘 내려가는 정상 사진에 비해서 오른쪽은 보면 막 신경관이 다 막혀 있죠. 이게 이제 여러 마디 협착이 같이 오신 분 사진입니다.
네. 아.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요통, 그 다음에 척추관이 좁아지면서 신경이 눌리니까 하지방사통, 다리로 저려내려가는 증상이 동반이 되죠. 디스크랑 척추관 협착증은 증상이 거의 비슷합니다. 허리 요통과 그 다음에 하지방사통.
네.
보통 나이가 육십 대, 칠십 대 되시면은 협착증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시거든요. 그러니까 안에 협착증이려니 하고 오셨다가 정밀 검사 해보고 그냥 간단하게 디스크만 살짝 나온 거라고 진단이 바뀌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어, 이 척추관 협착증과 허리 디스크의 차이는 그럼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디스크는 우리가 이 뼈랑 뼈 사이 쿠션이니까 이게, 이게 말랑말랑한 젤리 같은 형태거든요.
네, 요거잖아요, 요거.
이게 그렇죠. 요게 살짝 뒤로 밀려서 신경을 누르는 게 허리 디스크.
네.
그 다음에 척추관 협착증은 이 척추 신경이 지나가는 관이 뼈로 되어 있는데요.
네.
그 뼈나 관절 같은 딱딱한 구조물들이 삼면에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꽉 조이는 두 가지가 좀 미묘하게 틀린 차이가 있죠.
음, 진행 속도는 그럼 어떨까요?
음, 디스크의 경우는 저희가 급성 디스크라고 해서 갑자기 디스크가 터져서 응급실로 오시는 환자들이 있거든요. 근데 협착증은 급성 협착은 그런 말은 없습니다. 협착증은 항상 아까 말씀드린 그름이 끼듯이 관이 여러 해에 걸쳐서 천천히 좁아지는 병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 정도가 점점 심해지고 그러다가 일상생활에 지장이 오면 병원으로 찾아오시게 되는 거죠.
음, 그렇다면 치료 방법에는 어떤 선택지가 있을까요?
음, 보존적인 치료를 제일 먼저 생각을 하게 돼요.
네.
보존적인 치료라고 하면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 주사요법이 있겠고요. 그 다음 단계로 시술, 우리가 레이저나 내시경 같은 시술이나 풍선확장술하고 약물을 넣어주는 시술들이 있겠고, 마지막이 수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하더라도 광범위한 감압술과 고정술보다는 부분적으로 그 부위만 감압술 해주는 거를 더 권하고 있죠. 환자들이 수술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 병원을 못 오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협착증이 있다고 수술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허리는 그렇게 함부로 수술하는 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때 어, 척추가 어, 다리가 저려서 협착증이 있다 하더라도 병원에 오셔서 그 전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치료들이 있으니까요. 일단 전문의의 충분한 치료를, 어, 진료와 치료를 받아보는 게 또 도움이 되겠습니다.